이거 이거 저렴이 아니야. 얘가 편의점이라고? 너무 비슷해. 왜 나는 이러고. 안녕하세요. 소영이의 쇼핑 속설 소쇼소쇼. 오늘도 오픈! 아 잠깐, 나 오늘 옷 예쁘니까 좀 보여주고 시작해야겠다.
공장 마카롱.
자, 그러면 소영이가 바로 이 쇼핑 속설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싼 게 비지떡인지 아닌지 지금 바로 고고! 여자들이 이런 디저트 굉장히 좋아하잖아. 뭔가 여기가 도톰해야지 뭔가 더 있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인단 말이야. 일단 비주얼적으로는 이게 일 번이야. 얘가 이 번, 삼 번일 것 같아. 냉장고 냄새 나는 것 같은데? 왜 향이 똑같지? 어? 이것도 냄새 똑같아. 냄새로는 구별이 안 갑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제가 직접 냉장고 냄새가 여기서 났던 것 같은데? 그럼 편의점에 냉장시킬 테니까 아니, 다 냉장 보관하나? 소쇼 소쇼! 저렴이라고 생각한 거부터 먹어볼게. 응? 오! 이거 이거 저렴이 아니야. 생크림이 되게 고급져. 뭐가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근데 이거는? 어? 생강 맛이 나. 마지막 내가 제일 고렴이라고 생각했던 어? <laughs> 음, 알았어. 요거트 향이 확 났거든요. 입에 넣자마자 타라라라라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. 고렴이 제일 고렴이. 두 번째는 어떤 요 아이. 마지막으로 요 아이. 내가 처음부터 많이 눌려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어. 지금 제작진 난리 났다. 지금 둘이 지금 작전 짜지 마요. 보선아, 일로 와봐. 나와주세요. 근데 왜 먹기 전에 자꾸 음, 이렇게 어, 뭔데?
이게 제일 비싼 것 같아요.
오케이 오케이.
그리고 이거, 그다음 이거.
오, 나 따라해. 이거 최 고렴이 맞지?
네, 맞아요.
제가 생각한 것과 진짜 똑같은 의견이죠? 절대 김보선 씨는 제가 하고 있는 촬영을 모니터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
<laughs>
여기에 두 가지가 같은 계열사예요.
파리바게뜨, 파리 크로와상, 편의점, 팔랑팔랑 팔랑이들 정답!
땡.
아니, 아니라고? 얘가 편의점이라고? 얘가? 내가 냉장고 냄새 난다 그랬잖아! 이게 파리 크로와상? 아니, 파리 크로와상 왜 이렇게 얇게 만들어요? 저 보선 씨 때문에 제가 헷갈렸지? 아, 마지막에 바꾸려고 하긴 했거든요. 사 먹는다면 저는 생크림이 맛있어서 파리바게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너무 관심이 많은 이 화장품 섀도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저는 근데 벌써 보자마자 알게 됐거든요. 이게 고렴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게 저렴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고렴이 정도면 요거 하나에 한 삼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저렴이는 오천 원, 육천 원? 요거는, 요거는 아, 걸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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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
이것도 삼만 원 정도.
이미 답은 나왔지만, 아, 예, 예, 피디님, 얼굴 이렇게 빨개지고 그래. 팔랑팔랑, 팔랑이!
자, 그럼 삼만 몇천 원짜리 고렴이부터 제가 그냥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건 빨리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걸렸으니까. 비싼 거라 <laughs> 발색이 잘 된다. 이거는 이제 쉐딩 메이크업이나 아니면 세미 스모키 할 때 이런 화장품이 굉장히 잘 맞겠죠. 저렴이라고 생각했고 육천 원이라고 생각하는 그 섀도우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왜 이렇게 부드럽지? <laughs> 아, 발림이 왜 이렇게 부드럽지? 솔직히 지금 발림성이 너무 부드러워서 살짝 놀랐거든요. 펄감도 이제 너무 비슷해. 이게 사람이 순간 헷갈릴 수 있는데 처음 그 집으로 결국 다시 오는 거 알죠? 고렴이, 저렴이 끝! 빠빠빠빠! 맞아요? <laughs> 가격 차이는 내가 솔직히 메이크업 값도 좀 있다고 생각해. 발색이 됐을 때 자기 피부마다 발색이 잘 되는 섀도우가 있고 아닌 섀도우가 있기 때문에 고렴이 저렴이 상관없이 자신한테 맞는 섀도우를 찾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나 지금 되게 멋있었어. 와! 근데 죄송한데 제가 술을 잘 못해요. 이거 테스트하다가 취할 수도 있는데 괜찮나요? 일단은 둘 다 영어야. 이거 나폴레옹 선생님이신가? 그 멋진 분이 한 분 계신데 저 이거 고렴이 가겠습니다. 어! 백 퍼센트 고렴이 저렴이. 봐봐요. 얘 돌아가. 얘는 안 돌아가요. 병뚜껑을 까고 내가 먹으면 백 퍼센트겠죠? 과감하게. 일단 스멜 테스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! 여기 향보단 여기 향이 확실히 강해. 얘는 처음 먹었을 때 알싸한 향이 조금 더 강했고 술을 마셨다라는 느낌이 좀 확실히 있거든요. 약간 부드러운 씁쓸함이고 목 넘김이 되게 굉장히 부드러웠어. 아, 이거 한 번 더 먹어볼게. 다 써. 어떻게 된 거지? 왜 나는 이러고. 보자마자 뭔지 확실히 알았어 또. 레깅스는 이제 색감이랑 그 디자인 들어갈수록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발음이 이렇게 잘 안 돼. 아, 보자. 그 박음질을 봐야 돼. 어, 박음질 처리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촉감. 레깅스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할 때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굉-, 촉감이 좋은 걸 사야 돼요. 생각보다 굉장히 촉감도 좋고 그리고 박음질도 좋고 어, 다 좋은 것 같아요. 디자인이 들어갈수록 점점 비싸죠. 호피, 얼룩. 근데 박음질은 내가 보기엔 얘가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. 디자인면이나 이런 거는 얘가 확실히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. 입어볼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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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모두 부담스럽다 해서 위에 치마를 걸치고 나왔습니다, 여러분. 굉장히 어 굉장히 이제 촉감도 좋고 스판도 쭉쭉 잘 늘어나고 이렇게 하나만 입어서는 솔직히 이게 좋다? 뭐 이게 나쁘다? 이 느낌이 없어. 그냥 편해. 이거 한번 입어봐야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이걸 입었을 때 확실히 달라지겠죠? 이게 훨씬 저, 좋던지 이게 훨씬 더 안 좋아서 이게 더 좋던지. 이게 무슨 컨셉인지 알아요? 뱀 컨셉, 뱀. 이거 약간 뱀피 느낌이어가지고. 편한 거는 약간 똑같고 디자인, 디자인, 그 디테일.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 이 디테일. 이게 몸매가 훨씬 예뻐 보이는 것 같아. 여기는 이렇게 모아지면서 여기 골반이 되게 라인이 예뻐 보이게 이렇게 디자인을 V로 만들었더라고. 뭔가 몸매를 보정해주는 느낌은 이게 더 고렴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. 하, 이게 백 퍼센트 고렴이. 아까 그게 저렴이. 하나, 둘, 셋. 정답은? 근데 얘가 내 체형에 맞는 거지 운동복도 내 그 몸매에 맞는 걸 입어야 된다. 아, 아까 그거 입고 나서 내 엉덩이가 hip up 됐었나 보다. 자, 소영의 쇼핑 속설. 오늘 쇼핑 속설을 파헤쳐봤는데요. 다들 가격적인 문제 그리고 메이커적인 거에서 차이가 날 수 있지만 뭐든 내 몸에 맞고 내 피부에 맞으면 다 고렴이가 된다. 소영의 쇼핑 속설! 소쇼소쇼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소영의 소쇼 소쇼 많이 사랑해주세요. 뿌잉뿌잉.